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살다 보면 누구도 내 마음을 모른다고 깊은 외로움 속에 갇힐 때가 있습니다. 아무도 없는 것 같아 버려진 기분이 들지만 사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멀리서라도 내 안부를 떠올려주는 사람, 잠시 스쳐간 인연 속에서도 남아있는 따뜻한 말 한마디, 그 모든 순간들이 나를 붙잡아 줍니다. 때로는 한 통의 메시지, 따뜻한 눈빛, 조용히 건네는 한마디가 무너져 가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당신이 지금 외롭다고 느끼더라도 세상은 결코 등을 돌리고 있지 않습니다. 언제나 어딘가에서 당신을 향한 마음이 이어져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다시 버틸 힘을 얻습니다. 몸은 마음의 말을 대신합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이 지치지 않도록 다정히 안아주세요.